사도행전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들을 삼는 것이 맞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그들에게 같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어제 성혁이하고 현주하고 결혼을 했어요. 저쪽 뒤에 앉아있는데 우리 뜨겁게 다시 한번 박수로. 그런데 제가 주례하고 있는데 식당에 가서 밥 먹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대요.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사 층에 매달아요? 어떻게? 어떻게? 아니, 담임 목사가 주례하고 있는데 가서 밥 먹고 있다니 이게 도대체 말이 되냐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성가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예? 모른 척해요? 뭐 아는데 모른 척을 해. 어떻게 하냐고. 다음 수업부터 안 그러겠지. 성경에 보면 지도자로 세움을 받고 하나님께 복을 받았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아름답게 쓰임받고 복을 받았는가 라고 하는 것을 대표적으로 요셉 같은 사람을 보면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도 마찬가지고 이십삼 절도 마찬가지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그러니까 원인은 뭐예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람이 노예로 풀려가, 팔려갔잖아요. 형들이 노예로 팔아버렸잖아요. 그래서 팔려가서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아니 귀공자로 살았던 그가 힘들게 노예로 산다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죽기 살기로 충성하는 거지. 오죽하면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홀딱 빠졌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뭐 결국 유혹 거절했더니 감방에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바로 왕이 어느 날 꿈을 꿨는데 뭔 꿈을 꿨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중요한 꿈을 꾼 것 같은데 뭔 꿈을 꾼지 모르니까 이제 그 몽상가 뭐 할 것 없이 점, 점성가 유명하다는 박사들을 전부 다 모아가지고 꿈을 찾아내고 해석하라. 아니 어떻게 찾아내 그 꿈을. 그런데 술 맡은 관원장이었던 그 친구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옛날 감방에서 내 꿈을 해석해 주었던 요셉이 생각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요셉한테, 그러니까 바로한테 얘기하니까 빨리 불러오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폐하께서 꾼 꿈은 칠 년 동안 대풍이고 칠 년 동안 아주 극심한 흉년입니다. 그러니까 풍년 때 잘 이거를 모아놨다가 흉년 때 쓰시면 됩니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랬더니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바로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그러니까 결국 쓰임받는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 기뻐하시고 쓰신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일곱 집사를 뽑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은 히브리파 유대인들과 헬라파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잖아요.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팔레스타인 땅에서 태어나서 자라난 그런 사람들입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은 외지에서 살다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구제가 사회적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교회도 어떻게든지 구제하는 일에, 그런데 헬라파 유대인 과부가 구제에 빠진 것 때문에 야, 텃세 아냐? 이러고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시끄러우니까 이 사도들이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에 전무하리라 하고 이제 일곱 집사를 뽑는 거예요. 그럼 일곱 집사를 어디서 뽑았냐? 헬라파 유대인들 가운데서 일곱 집사를 뽑은 거예요. 그게 이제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장로, 안수, 집사, 권사 이런 사람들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럼 왜 뽑았다고요? 바로 사역자들이 목회에 전념할 수 있도록 방패막이 역할을 하면서 문제를 해결하라고 중간 지도자를 뽑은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 지도자의 역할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임직을 이제 투표하는 사람들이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게. 그런데 그러면 자격이 뭐냐 하는 것에 관해서 자, 일 절 봐요. 일 절 같이 읽어요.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 뭐 했다고요? 원망했다고요. 그러니까 적어도 교회의 중간 지도자가 되려면 누구를 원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늘 긍정적인 사고, 어떻게든지 섬기려고 애쓰는 그런 모습, 이런 것을 가져야지. 아, 니네 때문에 이러면 안 된다. 니네 때문에. 응?
그러니까 칭찬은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받게 하고 그, 그 다음에 힘들고 불편한 거는 내가 감당하는 거예요. 그게 지도자예요. 그렇잖아요. 둘째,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게 그랬고, 오 절에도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그랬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 얘기를 했잖아요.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이 지혜롭게 합니다. 이 지혜는 행정 및 사무 처리에 필요한 그런 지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혜는 하나님 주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믿음이 충만하게 되는 거죠. 그래야 주님의 일은 내가 성령 충만해야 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짜증나고 못해요. 힘들어요. 그렇잖아요. 뿐만이 아니라 칭찬 듣는 사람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판이 좋은 사람, 증명된 사람 이런 말이에요. 본래 임직자들, 그러니까 초한계 선교사님 도미니카에서 이제 가나안 교회를, 교회 여러 군데 개척했죠. 가나안 교회를 개척해서 이제 임직자를 세울 때마다 동네 가서 물어보는 거예요. 이 사람을 우리 교회 장로로, 안수 입사로, 권사로 세우려고 그러는데 여러분 동네는 어떻게 생각하시냐 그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 장로 후보가 되는 여섯 사람을 적어도 물어봤어야 되는 거지. 가서 그 회사에 가가지고 이 사람 우리가 장로로 세우려고 하는데 이 사람 어떻게 생각? 아니, 회사는 그만두고 부인한테 물어봤어야 돼. 부인한테. 어? 부인한테. 양정남 권사님, 남편 되는 김용홍 집사님 어때요? 네? 잘 안 들리는데 좋은 사람이라 그러는 것 같아. 자, 그러니까 지금 이제 주변에서 증명된, 좋다고 증명된 그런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바꿔서 얘기하면 사회성 결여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죽도록 충성을 해. 근데 밖에 나가서는 어울리지도 못해. 그건 뭐예요? 사회성 결여자예요. 그런 사람 되면 안 돼요. 만약 그런 사람 되잖아요. 같은 분야에 자기보다 탁월한 사람이 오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 사람 교회, 교회 생활 못하도록 쫓아냅니다. 아니, 그거 좀 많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사회성 결여자는 안 된다. 이제 그런 얘기죠. 뿐만이 아니라 얼굴에 빛이 나는 사람. 옆 사람 한번 쳐다봐요. 얼굴에 빛이 나는 거. 빛이 나는 거. 얼굴에 빛 나는. 그래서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 같더라. 얼굴에 빛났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쓰임받는 일꾼은, 일꾼은 얼굴에 빛이 환하게 빛이 나야 되는 거지. 늘 움베르토 세베리 음, 이러고 다니면 그거 안 돼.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어?
뿐만이 아니라 말이 아름다운 사람, 말이. 말할 때 가시돋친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늘 갈고리 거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안 되는 거야. 말이 아름다워. 잠언 십오 장 일 절에 보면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아름답다고 하는 말은 성령 충만해서 말한다, 그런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원망이 없습니다. 성령 충만합니다. 얼굴에 빛이 납니다. 사회성 결여자가 아닙니다. 말이 아름답습니다. 그런 조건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여러분이 오늘 투표할 때 무조건 찍으면 안 돼요. 우리 남선교회잖아, 우리 교구 남편이잖아, 이러고 찍으면 안 돼. 그거는 그렇잖아요. 정말 일할 일꾼인가? 여러분, 아, 이따 얘기하자. 그러니까 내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내가 빛된 삶을 살려면 도덕적 용기도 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건전한 정신을 가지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자기 가정을 잘 다스릴 수 있어야 하고, 말쟁이가 되지 말고 행동쟁이가 되어줘야 하는 것입니다. 끝없이 말장난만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또 관용과 인정이 있어야 하고 수준 높은 요건들을 갖춰야 되는데 신중하고 자신을 절제할 줄 알아야 되고 술 담배 하면 안 되고 검소하고 고생과 고난을 견딜 줄 알고 부지런하고 성실해야 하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한 가정의 부모가 되어야 됩니다. 제가 텔레비전 막 틀다가 보니까 대놓고 두, 두 살림이든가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난 그때 안 봐서 내용은 잘 몰라요. 그런데 대놓고 두 살림 뭐야 또 이건? 그러니까 그 저기 텔레비전이 순 이상한 것만 해요. 그러니까 좀 행복하고 건전하게 사는 가정들, 그, 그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이런 것만 좀 내보내면 얼마나 좋을까? 아유. 이런 자격을 갖춘 좋은 지도자를 선출해서 칠 절에 보면 교회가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일꾼들을 뽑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좋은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교구, 남선교회 그리고 장로님들한테 이제 추천을 해달라, 해달라, 추천을 해달라고. 어? 지금 교역자들이 바뀌고 하면서 면밀하게 조사를 하지 못했어요. 이름도 틀린 사람도 있어요. 제 잘못이죠, 뭐. 넘겨진 명단에 나이가 없습니다. 나중에 조사해 보니까 나이가 안 돼. 그러니까 처음에 막 넘겼다가 줄고 막 주는 거예요, 계속. 왜냐하면 나이도 안 되지 뭐 이러니까 주는 거예요. 명예장로는 안수 집사님 가운데 칠십 세도 있고 또 칠십 세 가까이 된 일, 이 년 모자라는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그분들이 시무장로로 피택을 받으면 뭐 하자마자 그만둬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그냥, 그러니까 뭐 진짜 자격 있는 사람이죠. 선교회 회장이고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고 정말 애쓰는데, 그런데 본인이 그냥 저는 사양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그냥 명예장로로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명예장로들은 만 칠십 세, 그러니까 내년 삼월 달에 임직식을 할 거기 때문에 오십육 년생까지, 오십육 년까지 그때까지 태어난 사람, 그런 사람들 가운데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이제 명예장로님으로 추대를 해드리는 거예요. 물론 이제 장로님이나 안수집사나 권사님은 세례받은 지 오 년 이상 돼야 되고 본교에 출석한 지 삼 년 이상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조건이 맞춰줘야 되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조건 다 허물어버리고 내 맘대로 해요? 그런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법이, 법은 잘 지키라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법을 잘 지켜야 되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름이 있다가 없어졌다고 삐지고 그러지 말아요. 제발 좀. 응? 그 다음에 십일조 명단이 저한테 넘어왔어요. 제가 헌금 잘 안 봐요. 그 딱 그 이제 재정팀장이 재정 정리가 끝나면 저한테 딱 지난주 이제 거, 그 다음에 이번 주 거, 두 주 거를 항상 갖다 놔요. 그러면 그냥, 아, 돈이 얼마 남았구나. 그리고 그냥 얼마 있구나. 그러면 잘 쓰겠네. 뭐 그리고 이제, 이제 그러면 각 부서도 그렇고 잘 뭐 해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그냥 엎어놓지. 제가 뭐 누가 헌금 얼마 했나 이런 걸 잘 안 봐요. 왜냐하면 보면 저도 시험 들 수 있거든. 이게. 그게 잘 안 본다고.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임직자를 해야 되니까 자세히, 이제 자세히 본 거죠. 그러니까 충격받을 일들이 너무 많은 거야. 이게. 이 사람 이거 지나치도록 헌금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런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니 헌금해야 되는데 한 푼도 안 했네? 이거 어쩌면 좋아? 무슨 일이지 도대체? 믿음이 떨어졌나? 어떻게 된 거지? 그러니까 걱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십일조도 마찬가지, 이게 헌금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먹고 살 돈 없는데 어떻게 헌금해? 그렇잖아요. 꼬다 먹고 살고 애들한테 쌀 좀 보내라 이래가지고 먹고 사는데 어떻게 헌금하냐고. 그건 헌금할 수 없는 사람들도 있는 거지. 근데 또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임직 받을 때 이제 이렇게 어, 내, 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떡하냐. 그때는 내가, 나도 돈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대줄 수도 없고 그거 어떡하냐. 이게 너무 머리가 아픈 거예요 이게. 어? 여러분이 볼 때도 머리 아픈 것처럼 보이시죠? 머리가 아파. 너무 머리가 아파 이게. 응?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일꾼을 뽑는 것이지 폼 잡을 사람을 뽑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장로 제도는 다 망했습니다. 장로님이 있는 나라들이 거의 없어요. 다 망했어요. 왜? 섬기는 직분이니까 이게. 폼 잡는 데가 아니니까. 그런데 우리나라는 살아있는 이유가 유교 정신이 깔려있거든. 그러니까 어른 대접 이런 게 깔려있다고. 그래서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근데 우리 교회 장로님들 봐요. 다 뭐예요? 차량 운전하고 지하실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봉사하지 않은, 뭐 성가대나 뭐 이런 데 봉사하지 않은 사람들은 지하실 들어가지고 다 주차 안내하고, 다 장로님들이에요. 어? 장로님들. 그래서 그 전에 박재관 장로님하고 세 분이 이제 교회 오셨을 때, 교회 오셔가지고 한동안 나오시다가 등록해도 되냐고 물어보더라고. 뭐 앞에 계시니까 제가 거짓말 하겠어요? 등록은 자유나 장로 대접을 받으려면 등록하지 마시라고. 나는 새가족하고 똑같이 취급한다고. 왜냐하면 이제 지금 여러분 가운데 다른 교회에서 안수집사, 권사 뭐 이런 분들 많이 있잖아요. 장로, 장로님들도 많아요 여기. 그런데 내가 다녔던 교회 교인들의 투표에 의해서 뽑힌 거잖아요. 그럼 그게 떠나면 고만이에요. 그게 법이야, 그게. 그럼 법 막 바꿔? 그런데 법에도 없는 협동 장로를 만들어가지고 장로님이라고 불러드린 것 뿐이에요. 세종, 아니죠. 세종학교 아니죠. 사랑의 교회에 있을 때도 그렇고 옥하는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번 교회에서 뭐 하셨어? 장로였습니다. 그 교회 떠나면 장로 아닌 거 알지? 난 오늘부터 김 선생이라고 부르지 장로라고 안 불러. 그러니 김 선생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나 일평생 고생했잖아. 그러니까 장로님이라고 불러드려야지, 그거는. 그래서 제가 그래요. 시무장로님들한테 특송할 때도 그렇고, 어? 그 협동장로님들 다 불러서 다 같이 하시라고. 장로님들 제가 그 얘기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자. 억울한, 그러니까 이사 때문에 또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회를 옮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분들이 얼마나 또 여러 가지로 애석하겠냐고. 그러니까 잘 대우를 해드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자, 어떻든 누굴 뽑는 거다? 일꾼을 뽑는 거다. 그런데 저희가 그 전에 공동회의하면서 목회자는 임기 중간에 한번 재신임을 묻는다. 그리고 장로들은 칠 년에 한 번씩 재신임을 묻는다. 그렇게 결의를 했어요. 맞죠? 제 말이? 김학성 장로님 맞죠? 그렇게 결의를 했어요. 그래서 일기 안병하 장로님 때는 칠 년에 한 번 재신임을 했어요. 근데 이 기 때부터는 제가 깜빡했어. 그래서 그냥 넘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은 다 사 년에서 칠 년으로 다 연수를 제한을 했어요, 거의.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봐요.
평상시에 잘해서 장로를 뽑았어. 근데 장로가 되고 나서 꼴통이야 보니까. 근데 이 사람이 칠십 세까지 계속 장로야. 그러면요, 본인도 불행하고 교회도 불행하고 담임 목사님도 불행하고 다 불행한 거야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칠 년에 재신임 묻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쓰면 제가 안 꺼내는 거예요. 임기를 칠 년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정말 잘해. 그리고 나이도 젊어. 그러면 위원회에서 한 번 더 추천을 해서 십사 년, 그러니까 칠 년, 칠 년, 십사 년을 할 수 있도록 해주면 어떻겠냐 이거죠. 싫은 사람. 싫은 사람. 그럼 만장일치로 칠 년으로 하는 거예요? 다른 의견 없으시죠? 가함은 이해하세요? 아니면 아니라고 하세요? 만장일치로 통과. 그럼 담임 목사님은 어떡하냐? 저희가 당회하면서 이번에 위임식을 안 하기로 했어요. 그냥 취임식을 하는 거야. 부교역자로 십 년 동안 있으면서 이분이 굉장히 인격적으로 여러 가지 면으로 탁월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담임 목사가 됐을 땐 또 모르는 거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삼 년 후에 투표해가지고 위임 목사 하기로 했어요. 삼 년 후에. 그러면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한 번 또 중간에 재신임을 물어야 되는 거지, 이게. 그렇잖아요. 저도 두 번 재신임 물었어요. 어? 제가 쉰 살 때 그랬지. 나 육십 세까지만 한다고. 그런데 아, 육십이 그렇게 빨리 올지 어떻게 알았어요? 너무 빨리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쉰아홉 살 때, 아, 이거 내가 지금까지 말했던 거 다 없던 걸로 하고, 어? 그리고 장로도 앞으로 내 마음대로 뽑겠다고. 왜냐면 배수를 해서 뽑으면 다 떨어져요. 안 돼요. 그래서 장로 내 마음대로 뽑겠다 앞으로. 그것까지 포함해서 재심을 물어달라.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때 네 사람이 반대했어. 아마 투표했던 사람들이 아마 육백 명 정도 됐을 거예요. 투표에 참여한 사람들이. 그 다음에 또 부총회장으로 끌려나가가지고 또 근데 막 이상한 소리, 정, 목사가 정직하든지 정직하라고 애를 써라 막 이러고, 예, 전국교회 편지 보냈더니 뭐 부총회장 거짓말쟁이 이상한 소리를 막 써놔서 재신임 다시, 왜? 교인들이 믿어주지 않는데 어떻게 나가서 일할 수 있겠어요? 일 못하는 거지. 그 재신임을 또 물었죠. 그랬더니 그때는 반대가 많이 늘어났어요. 일곱 명으로 늘어난 거예요. 이 팔백 명 정도 투표에 참여했는데 일곱 명으로. 근데 제가 너무 감사한 게, 그러니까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찬성해 준 거잖아요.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그러니까 한국 교회에서는 제자교회는 북한보다 더한 교회, 그렇게 얘기를 해요. 북한보다 더. 그러니까 제일 적게 나온 게 지난번에 표 목사님 그 담임 목사 청빙 그거 했을 때 구십사 점 팔 퍼센트가 얼마 나왔죠? 구십사 점 임장로님 그때가 얼마였죠?
구십사 점 육 퍼센트. 그게 제일, 제일 적은 거예요. 제가 위임 목사 투표했을 때 구십오 점 팔 퍼센트인지 뭔지 그래, 비슷할 거야 아마 그때. 그러니까 여러분이 참 착한 거야. 어? 제가 성질도 더럽고 그런데 그냥, 그냥 그러니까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열심히 합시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자격에 합당한, 정말 아름답게 쓰임받는 그런 섬김의 직책을 잘 감당하는 사람이 선출될 수 있도록. 아, 찬양부터 먼저 하자. 고난이라 생각하기 전에 절실한 기도의 기회라 여기며, 절망이라 슬퍼하기 전에 주께 온전하지 못한 날 돌아보리라. 바람이 이뤄 기뻐하기 전에 그 일을 행하신 주께 겸손하며 나의 가진 것 드러내기 전에 이 모든 것은 주의 것이라 고백하리라 라고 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께 탁 붙어 있으면 그 주님이 시온의 대를 여신다고요. 그리고 우리는 늘 충성해서 일꾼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일하고 축복이라는 단어는 어원이 같다. 그러니까 내가 일하지 않으면 복은 없는 거다. 그렇잖아요. 쓰임받는 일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